농어촌공사 사장님, 해외 농업자원개발 사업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목적이 주요 곡물 및 수입 의존도가 높은 농산물의 안정적 해외 공급망 확보, 그리고 비상시에 국내 반입 역량 강화 이겁니다.
네.
그래서 기업이 해외 진출하려고 할 때 융자를 해주는 건데요.
네.
이 재원이 농지관리기금입니다.
네, 네.
예, 이천구 년도부터 시행이 된 사업이고요.
네.
현재까지 지원받은 기업들이 오십 개입니다. 전체 지원된 금액은 이천백삼십칠억 원이고요. 근데 활동을 중단한 기업이 스물다섯 곳입니다. 폐업률이 오십 퍼센트인 거죠.
네, 네, 네.
활동을 중단한 기업 스물다섯 곳을 찾아봤는데요. 셀트리온, 현대중공업, 한진중공업, 한진해운, 씨제이제일제당 이런 대기업들입니다. 주로 건설기업들이 많은데 이런 기업들이 해외 농업에 대거 뛰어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업에서 손을 뗀 거예요. 과연 자금이 농업에 제대로 투자되었는지 혹시 현지에서 땅 장사만 한 건 아닌지라는 우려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때 들어간 돈이 무려 칠백억이 훌쩍 넘습니다. 그리고 연간 곡물 수입량에 비교하면 영 점 영칠육 퍼센트니까 굉장히 미미하고 지원 반입 실적이 있는 기업도 여덟 곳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오 년 동안 농지관리기금을 투자한 것이 실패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활동하고 있는 스물다섯 곳의 기업들이 제대로 활동하고 있는지를 쭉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로 비상시에 농산물의 국내 반입 문제입니다. 원래 국내 상황에 문제가 생기면 해외 농산물 가지고 오겠다는 취지였는데요. 이십일 년도에 우크라이나에서 우리가 가지고 들어왔던 농산물이 육십삼만 톤입니다. 그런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한 이십이 년도에는요, 이게 구만 톤으로 줄었어요. 정작 기능을 해야 되는 이 해외 농업 개발 사업의 이 시장이 오히려 국내 반입 물량이 줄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식량 자급과 무관한 재배 품목이라는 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이 제이씨케미칼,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두 개 기업의 경우 사백구십육억이 지원이 되었는데요. 주로 생산하는 품목은 오일팜입니다. 이 회사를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여기는 바이오 에너지 생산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해외에서 생산을 해서 아마 이걸 티알큐 물량으로 국내에 가지고 들어와서 바이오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쓰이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업의 애초의 목적이었던 곡물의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라는 취지와 전혀, 어, 관계없는 사업이다. 세 번째는 농지관리기금을 여기 쓰는 맞느냐는 겁니다. 부적정합니다. 저는 이거를 농금원과 협의해서 농림수산식품 모태펀드를 활용한